안녕하세요. 매일의 운동과 식단을 기록하며 밥상 수다를 나누는 슬기나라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초등학교, 중학교 동창인 동갑내기 남자친구와 스물여섯 살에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외벌이였던 남편이 두 번의 퇴사를 하면서 이십 대 백수 부부가 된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 오늘은 두 번의 퇴사 그 뒷이야기로 어쩌다 직장 아닌 자영업자, 그 중에서도 편의점을 하는 이십 대가 되었는지 저희 부부의 스물아홉 살 이야기를 풀어볼게요. 때는 지금으로부터 구 년 전인 이천십오 년. 당시 두 번째 퇴사를 한 남편은 세 번째 직장을 알아보기 시작했는데요. 저희가 원하는 조건은 딱 두 가지로, 하나, 우리 집에서 출퇴근이 가능한 거리에 있는 곳. 둘, 하루 한 시간 아이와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근무 시간인 곳이었어요. 하지만 애석하게도 이공계를 전공한 남편의 경력과 연계된 곳은 모두 지방에 있었고, 대한민국에서 하루 한 시간 아이와 자유롭게 시간을 보낼 수 있을 만한 회사를 찾는 건 정말 쉽지가 않았어요. 요즘 역대 최고 수준의 출생률 하락으로 국가 소멸 위기가 오고 있다 어쩐다 말이 많은데, 이렇게 최소한의 저녁이 있는 삶, 퇴근 후 딱 한 시간 아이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일자리 찾기도 쉽지 않은 현실에서 출산은 그야말로 언감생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절박하게 두 가지 조건의 회사를 찾아 헤맸지만 그런 일자리는 도저히 찾을 수가 없었고, 이렇다 할 해법 없이 시간만 흘러가던 중 제 머릿속에 번뜩 편의점이 떠올랐어요. 제 친구 중에는 지에스에서 일을 하고 있는 친구가 있었고, 그 친구의 추천으로 회사를 다니면서 편의점을 운영하는 동창도 있었고요. 저보다 두 살 어린 남동생의 친한 친구가 또 두 개의 편의점을 운영하고 있기도 해서 회사를 다니고 있는 남동생도 편의점을 심각하게 고민하기도 했었거든요. 어쩌다 보니까 비슷한 시기에 편의점을 하고 있는 지인들을 계속 만나서 관련한 이야기를 듣다 보니 어? 이거 괜찮겠는데? 하는 생각이 든 거예요. 배당률이 가장 낮은 임대형을 선택하면 음, 이천십오 년 기준 삼천만 원의 투자금으로 매장을 받을 수가 있었고, 아르바이트생을 고용해서 운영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근무시간 조절도 탄력적이고요. 무엇보다 집 근처에서 할 수 있는 일이니까 주말 부부를 하면서 이산가족 사태를 겪을 일이 없다. 저는 바로 남편에게 편의점 얘기를 꺼냈고 많은 자료와 정보를 찾아본 뒤에 지에스 본사를 찾아가게 됐어요. 마침 저희 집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편의점 하나가 양수양도를 기다리고 있었고, 그래서 그 자리에서 바로 그 매장을 인수하는 계약을 하고 왔습니다.
정보 검색에서 계약까지 걸린 시간이 딱 이 주로 그야말로 속전속결, 정말 속사포 같은 결정이었어요. 어떻게 그렇게 빨리 결정을 하고 일을 버릴 수 있었을까 싶은데 그때는 어렵고 또 그만큼 절박했던 것 같아요. 일단 매일 먹이며 키워야 하는 아이가 있다 보니까요. 그렇게 계약서에 도장을 찍은 게 이천십오 년 칠월 초였고 저는 조력자 신분으로 창업 교육도 같이 받으러 다녔어요. 삼 주 정도 준비 시간을 거친 다음에 팔월 일일부로 이십 대 자영업자, 편의점을 하는 부부가 된 거죠. 처음 한 달은 남편이 쉬는 날 하루 없이 매장에서 열여덟 시간씩 일을 하면서 자리를 잡았고, 저는 아이를 어린이집에 등원시킨 다음에 바로 편의점으로 출근을 해서 아르바이트생처럼 일을 했어요. 초기에는 은행이나 본사를 왔다 갔다 해야 할 일들이 많아서 남편이 볼일을 보러 다니는 동안 매장을 맡아주고 청소나 물건 정리, 재고관리, 운영 전반에 대한 일을 도와줬는데요. 그때는 밤 열두 시부터 아침 여섯 시까지 하루 여섯 시간만 야간 알바를 썼는데 알바생이 갑자기 출근을 하지 않아서 남편이 밤새 이십사 시간 근무를 하게 되면 제가 여덟 시간씩 주간 근무를 하면서 남편이 잠을 잘 수 있게 좀 도와주고요. 사실 편의점은 배당률이 낮은 유형일수록 인건비 싸움, 알바생을 얼마나 덜 쓰느냐에 따라서 내가 가져올 수 있는 돈이 결정되기 때문에 보통 가족 단위 경영을 많이 하세요. 저희가 처음부터 둘이 같이 할 계획을 세웠던 건 아니지만 창업 초기 일, 이 년 자리를 잡는 데까지는 거의 가족 경영처럼 제가 매일 출근을 했어요. 물론 저는 철저하게 아르바이트생 모드로 매장에서는 사장님, 사장님 하면서 일을 해서 손님들은 저희가 결혼한 사이인지 전혀 모르셨지만요. 남편이 편의점을 시작하고 제일 먼저 바꾼 건 육아 루틴이었는데요. 저희 부부가 간절히 원했던 일자리의 조건이 하루 한 시간 아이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이었기 때문에 자영업을 시작한 초기부터 바로 이걸 적용해서 오후 세 시 반쯤 아이가 어린이집에서 하원을 하면 저녁을 먹기 전까지 한 시 반에서 두 시간 정도까지 남편이 편의점 바로 앞에 있는 놀이터에서 아이랑 시간을 보냈어요. 그동안 매장은 제가 보고요. 회사를 그만두고 편의점을 하기 전까지는 남편이 아이를 볼 수 있는 시간이 사실상 거의 없었기 때문에 아이가 정말 심각한 엄마 껌딱지 모드. <laughs> 아빠가 집에 있으면 오히려 더 저한테 달라붙어서 칭얼대고 아빠한테 낯을 가리는 아이였는데 남편이 편의점을 시작하고 매일 어린이집 하원을 담당하고 또 놀이터에서 같이 놀면서 시간을 보내니까 아이랑 아빠 사이가 제일 크게 달라졌죠. 그게 직장 대신 자영업을 하면서 저희가 얻은 가장 큰 선물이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일에 적응도 하고 매출도 많이 오르고 그만큼 아르바이트생을 더 많이 쓰게 되면서부터는 점점 제가 편의점에 나가지 않고 제 일을 따로 하게 됐고, 남편의 근무 시간도 많이 줄여서 한때는 아주 혁신적으로 주 사 일 출근에 주당 삼십육 시간만 근무를 하는 유러피안의 삶을 살아보기도 했어요. 아니 대체 어떻게 자영업을 하면서 주 사 일 삼십육 시간 근무가 가능했는지, 편의점이 과연 그렇게 매력적인 사업이 될 수 있는 건지에 관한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삼 일을 맛있게 살고 찾아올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